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우리기술투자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기술투자 지금 오늘 조금 큰 하락폭이 있었는데요. 자, 한번 보시면은 시가, 시가는 거의 그대로였는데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 좀 빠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모양이 어떻습니까? 아직도 고가권이다. 자, 이러한 고가권 제가 분명히 대응 전략집 때 요 위치까지도 추세 이어진다면 지켜보시라라고 말씀드렸고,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게 육천 원 터치해주고 빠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우리기술투자의 습성이 그렇습니다. 한번 올라가게 되면요, 추세를 좀 잘 타는 편이에요. 자, 이거 어떤 매매와 비슷합니까? 자, 비트코인 자체의 특성과 굉장히 유사하다. 자, 우리 일반적으로 세력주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추세 매매를 굉장히 잘 추종하고 있는 게 바로 비트코인 관련주라는 거죠. 특히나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 첫 번째 바닥권에서 강하게 상승세 나왔을 때부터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죠? 윗꼬리 계속 달고 있으나 요거는 분명히 물량을 소화해 줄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다. 왜? 자, 갭 뜨고 밀리고 갭 뜨고 밀리고 그러다가 또 한번 갭 뜨고 빠졌어요. 그렇게 되면 여기에 강력한 매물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를 한 번에 뚫어주긴 절대 불가능이거든요. 또 뿐만 아니라 일 년선 지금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고, 자, 육 개월선 같은 경우 벌써 종가상 넘어가지고 올라와 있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뭐겠습니까? 우리기술투자 이 주포의 목적은 일 년선을 우상향으로 돌려 세워버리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알 수밖에 없겠고, 그와 동시에 계속해서 돌려 세우려면 지속적인 상승 모멘텀 줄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래서 추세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첫 번째 찾아야 될 거, 추세 매매에서 이 친구가 어떤 추세 매매를 타고 어떤 선을 주로 타고 움직이고 있는지 그 주포의 성격을 먼저 보셔야겠는데, 지금 십일 선, 지금 십 선을 굉장히 잘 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 십일 선을 정말 유심히 지켜보셔야겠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 삼 일선 계속 타고 가고 있다가 윗꼬리 이렇게 달고 있죠? 그러고 있다가 이러한 검은색 선이 십일 선인데 십일 선을 절대 깨지 않고 종가상 깨지 않고 쭉쭉쭉쭉 닿는다 하더라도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십 선을 쭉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엊그제 개파라고 밀었으나 바로 하루 만에 반등시켜서 회복해주는 모습, 그리고 심지어 지금도 아직 십 선이 깨지지 않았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추세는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런 추세 매매에서 언제 매도를 해야 될 것인가 라고 말씀드린다면 당연히 추세가 깨질 때 첫 번째로 매도하셔야 됩니다. 즉 십 선이 기본적으로 종가상 깨질 때 그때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한번 하시고, 물론 그 다음에도 그 다음 지지선 어딘지 이동평균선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이십 선 보면서 지켜보실 수가 있겠죠. 심지어 요 점선 보이시죠? 요 초록색 점선, 요게 바로 이 년선입니다. 이 년선까지 한 방에 뚫어주고 나서 지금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이다 보니 이런 구간이 또 강력한 지지저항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조금 더 큰 흐름에서 주봉 차트, 월봉 차트 그리고 수급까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러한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바닥권에서 끊이지 않고 주봉상 삼선 타고 계속해서 날아가고 있죠. 그만큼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와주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 거고요. 주봉상 오일선 건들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중요한 건 이 구름대까지 한 방에 뚫어줬어요. 그렇다면 뚫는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이 뚫어준 다음에 이런 강력한 저항을 뚫으면 지지받아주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구간들, 이러한 구간들을 어떻게 지지받아주는지 즉 내려올 게 조금 예정돼 있으니까 우리가 그런 거에 따라서 지금 밑에 저점에서 잡고 계신 분들이야 조금 푸근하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중간에 중간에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밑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이 벌어놨던 거 아까워가지고 손절도 못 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수익 분할 하시면서 익절은 언제나 오르니까 추가적인 재파동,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요 삼 파 노릴 때까지 조금 분할 익절 하시면서 지켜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이러한 구간들 지금 잘 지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월봉 같은 경우 특히나 시간대를 앞으로 알 수가 있는데 요게 지금 십일월이에요. 그렇다면 십이월, 일월, 이월 요 세 개의 봉으로 이 전고점까지 날아가야 정상입니다. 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지금 내년 일월에서 이월 정도로 지금 예정되고 있잖아요. 지금 블랙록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다양한 기관 쪽에서 미국의 어마어마한 입법기관들의 로비를 엄청 하고 있습니다. 더욱이나 이제 바이낸스 같은 경우 오조를 내면서까지, 자, 벌금 오조를 내면서까지도 지금 이티에프 승인을 위해서 열심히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수급도 보시면 이렇게 개인 쪽에서는 떨어졌는데 오히려 사 모은단 말이죠. 왼쪽에서 이걸 그대로 다 팔았습니다. 즉 물량이 귀신같이 똑같죠. 자, 세력주에서 정말 전형적으로 보이는 패턴. 자, 개인 쪽에서 외인이 팔면 개인이 받고, 개인이 팔면 다시 외인이 받고, 주거니 받거니 하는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자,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하면서 차트를 올려가고 있는 겁니다. 즉 자전거래라는 거죠. 자, 이런 자전거래를 통해서 누군가는 의미가 없다라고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자전거래 의미 자체가 추세를 타고 기본적으로 거래되고 있는 그 단계를 올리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저점에서 잡는다면 충분히 고점에서 비싸게 팔 수도 있는 거고, 또 자전거래를 한다 하더라도 없는 거래를 만들어낼 수는 없는 거거든요. 즉 본인들의 물량을 받치면서 올라가고 또 위쪽에 받치면 사기 때문에 즉 손절도 용이하고 단타도 자전거래가 빵빵 터지는 곳에서 굉장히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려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기술투자 아주 좋다. 아주 좋지만 추세적으로 단기적으로 한번 조정올 타이밍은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제가 그러한 타이밍들, 그런 위치를 전부 매수가, 매입가, 앞으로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